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그랜드마스터 그랜드입니다. 오늘 이 특별 배틀인 뉴욕 픽업 소환에서 기가메시가 나왔고 또 미드라시의 캐스터가 한번 나와가지고 이 둘 중에 한 명이 과연 나올지. 기가메시는 제가 이미 가지고 있지만 이제 좀 더 강한 보구를 위해서는 또 필요한 인물이기도 합니다. 자, 10회 소환을 한 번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1회 소환을 두 번이나 세 번, 두 번이나 한 번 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일단 10회 소환 먼저 가도록 하죠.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께 방송 안 찍고 <laughs> 찍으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면 또 혹시나 또 골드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제가 1회 소환을 한번 해봤는데, 네, 갑자기 5성 개념현장이 나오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골드 개념 현장 나오는 건 보셨을 거예요, 많이. 아무튼 굉장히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거의 뭐 완전히 뭐 실버만 나오네요. 이번엔 소환이 망한 것 같습니다, 예, 여러분. 역시 가차리님처럼 막 현질하지 않는 이상 좋은 거 나오는 건 무리인 것 같고요. 네, 결국 이렇게 나왔네요. 자, 1회 소환. 이거 한 번 하고 끝날 것 같네요. 뭐. 네, 200개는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.
이렇게 배틀 인 뉴욕 2020 소환도 이렇게 망하면서 끝이 납니다. 도대체 왜 이게 이렇게 됐는지는 저도 모르겠네요. 시청자분들하고 할 때는 좋은 게 나누기가 싫나 봐요. <laughs> 어쨌든 뭐 이런저런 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. 다음에 배틀 인 뉴욕 영상, 배틀 영상을 찍을 건데 그거는 일단은 제가 이제 소환해가지고 그 강화 소재를 많이 뽑은 것들을 가지고 이제 좀 정리한 다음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